일단 전시 제목이 봄날 보다인데 어째서 이게 봄날 보다로 정하셨는지 궁금해요.
그래서 실은 제가 이 전시는 가을에는 안 해요.
어,
이번 같은 경우는 진달래가 포함이 돼 있잖아요.
네.
사과나무는 가을이지만 그래서 일부러 내가 봄을 선택했죠. 그리고 제목 자체는 이제 이 화랑에서 이제 초대전이다 보니까 강력하게 밀어서 그 제목을 내가 쓰는 거고, 실은 리얼 환타지라는 제목을 제가 이제 제안을 했죠. 리얼 환타지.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작품들 보면은 굉장히 환타지해요. 내 개인적으로.
네.
왜냐? 분명히 현장에 갔지만은 비현실적이거든, 이게. 굉장히 비현실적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땅을 만들고 그리고 배경을 무한대 흰 공간으로 설치를 하고 그래서 분명히 현실인데 비현실적으로 보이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의외로 생각지도 않게 와서 봤다가 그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분명히 사과나무는 사과밭에 있어야 되는데 이 사과밭은 아닌 거든.
음,
<laughs> 진달래도 산에 가 있어야 되는데 산은 아니거든.
네.
그러니까 내가 한 나무를 잘 찍기 위해서 장치를 하잖아요. 하얀 천을 배경으로 쓰고, 그리고 나름대로 그 나무의 그림자를 잘 드리우기 위해서 밝은 모래를 깔아요. 모래를 안 깔면 땅에서 우리가 땅에 그림자가 질 때는 그 그림자가 선명하게 보이질 않아.
어,
근데 자세하게 작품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림자가 굉장히 선명해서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사진이 이제 장점이면서 단점인 게 사진이 평면적으로 보이게 돼 있어요. 근데 제 사진에서는 그 땅의 그림자를 선명하게 드리움을 해서 약간 입체적인 공간감을 줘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저는 이제 나름대로 사진을 오래 했으니까 그 부분을 이제 안 놓치려고 또 강조하려고 그 모래를 깔아서 이제 그 장치를 한 거죠.
작업을 하시고 여기 본인의 정을 투입시키신 다음에 그다음에 사진을 촬영하시더라고요. 나무 같은 경우도 1년 동안 작업하시고 여기 정이 있는 뭐 사물과 없는 사물의 뭐 작가님만의 차이가 있네요.
한 곳에 여러 번 간다.
네.
그러니까 실은 한 곳에 한 번 가서 거기에 있는 걸 내가 얻어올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나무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마찬가지고 어느 공간도 마찬가지인 게 여러 번 갔을 때 거기서 뭘 얻게 돼요.
네.
물론 또 버릴 것도 있겠지만은 나는 얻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여러 번 갔을 때. 그래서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저는 봄부터 다녀요. 그러니까 봄에 가면은 열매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워.
네.
아, 이 나무가 어떻게 결과물이 나올 거야. 판단은 어렵지만은 이미 나는 그 나무를 좋아하기 시작한 거야. 봄부터. 봄에 꽃이 필 때 가서 보고, 또 꽃이 질 때 가서 보고, 사과가 작게 열렸을 때 보고, 커졌을 때 보고, 색깔이 변할 때 보고, 그리고 이제 그때 되면은 내가 그 나무에 대해서 깊게 이제 어느 정도 빠지게 되는 거야.
네네.
약간 뭐라 그럴까, 사람과의 관계, 또 연인하고 어떤 뭐 연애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우리가 처음 보고 반할 수도 있지만은 여러 번 보고 훨씬 더 이게 알게 되잖아요.
오래
모르는 걸 알게 되고 또
깊이 알게 되죠.
깊게 알게 되고, 그런 부분이 실은 되게 저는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해요. 작업하는데. 그래서 보통 봄부터 다녀서 가을까지 오랫동안 다니는 거예요, 나무를. <laughs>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한 2년을 봐요. 그러니까 이 나무를 그렇게 봤는데 가을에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 그러면 이건 내년까지 보자. 아, 1년 더 보자. 뭐 한 3년까지 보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작업 방식으로 얘기를 넘어가서 만약 젤리 같은 경우도 사과나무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어떻게 작업이 시작되는지 혹시 또 간략하게라도 얘기해 주실 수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한 예를 들면은 아까 그 황홀한 충돌이라는 것은 제가 누구나 이제 뭐 서울에서 살면은 오너 운전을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강남역에 34년을 살았는데 그 사거리가 굉장히 번잡하고 사고가 옛날에는 많이 났어요.
네.
지금은 이제 되게 안정적이고 질서 유지가 잘 되고 있는데 옛날에는 뭐 운전하는 습관들이 다 안 좋고 뭐 그러다 보니까 사고를 여러 번 목격했어. 거기서 좌회전 차선에 내가 들어서서.
네.
근데 어느 날, 그날은 사고가 나지 않았는데 내 머릿속에 그 사고 현장이 나타난 거야. 근데 내가 유쾌하게 웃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빨간 차, 파란 차, 노란 차, 초록 차가 이렇게 부딪히면은 이게 되게 재미나겠구나. 그리고 이것은 사고가 아니라 충돌이다. 그리고 충돌은 에너지다. 그래서 집에 와서 스케치를 했어요. 그날 저녁에. 그래서 그날 저녁에 스케치가 고스란히 2년인가 3년 후에 저 작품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아마 그 스케치를 보면 놀라실 거야. 저거하고 거의 똑같진 않지만 유사해.
네네.
떨어지. 왜냐하면 그 오브제들이 부분적으로 집에 다 있었기 때문에 그걸 보고 내가 그렸거든.
네네.
아, 이게 이렇게 이런 모양일 것이다.
물론 자동차 색은 다 없었어. 빨강, 파랑, 노랑, 초록이. 그래서 그 색깔을 구하기 위해서 1, 2년이 흘러요. 왜냐하면 그런 색깔의 자동차는 많지만은 5, 6개가 느낌이 다르면서 같게 가기가 어렵거든. 그걸 조합하는 게 어려워요. 사진만이 갖고 있는 굉장히 힘들면서 재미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사진은 리얼하니까.
네네.
있는 걸 갖고 하기 때문에 그 소품이 없으면 저 작품이 만들어질 수가 없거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는 굉장히 재미를 느껴요. 저걸 찾으면서.
어, 네.
답이 만들어지고 있잖아.
네.
<laughs> 네, 점점점.
점점. 나무 작품도 그럼 작업 방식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나무도 지금 여기 동영상 보면은 이제 아까 내 스케치가 한 장 나올 거예요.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 스케치는 내가 몇 개월씩 다니면서 갈 때마다 스케치를 해요. 물론 이제 과일이 있는 시절에 많이 그림을 그리지만은, 그래서 그 스케치의 거의 100%의 그 촬영이 결과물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예전에 뭐 인터뷰 보면 진동선 사진평론가가 이 사진, 이 작가님의 사진은 상상에서 출발한다라고 그렇게 어떤 글을 썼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실은 되게 중요한 건데요.
네,
제가 구름을 찍을 때도 구름을 상상했어요.
네, 네,
구름은 내가 상상한 대로 절대 다가오지 않아요. 근데 상상을 하고 제가 출발을 해요. 그러니까 아마 그 오래전 얘기일 거고 그것은 반복적으로 계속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내가 구름을 한국에서도 많이 찍었지만은 내몽고에서도 찍고 또 뭐 아프리카까지 가보기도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 구름이 다 똑같은 구름인데 왜 그렇게 멀리 가느냐.
네,
근데 내가 멀리 가기 시작한 그 시점에서는 제가 공간에 대해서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구름은 어떻게 보면은 하늘에 떠 있기 때문에 공간이라고 잘 생각을 안 해요. 어떻게 보면 되게 평면적으로 보이는데, 제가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그 내몽고나 아프리카를 갔을 때는 구름을 찍으면서도 내가 서 있는 땅에 대한 중요한 부분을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땅하고 연결을 하자. 구름을 찍더라도.
네,
그러면은 벌써 땅과 하늘과 구름이 있으면은 이게 공간이 만들어지겠구나. 뭐 점선면처럼 그런 상상을 했죠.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상상을 하게 되는 거야. 아, 내몽고에 언덕이 이렇게 있으면 구름이 이렇게 오고 이럴 때 작업을 해야 되겠구나 하고 그런 구상을 하고 가는 거예요.
아마 그 얘기를 아마 그렇게 진동선 선생님이 얘기했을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사과나무도 마찬가지죠.
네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상상을 하고, 물론 이제 그 현장에 가서 그 언덕이나 그 땅의 느낌을 보지만 내가 모래를 깔면서 내가 구상을 하거든요.
네.
그 선을 저걸. 그러니까 약간의 지평선 개념의 선을 만드는데 그때그때 좀 달라요.
네.
그러니까 내가 스케치하면서 그 라인을 저 나무하고 맞게 그 라인을 형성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일종의 이제 상상에서 나오는 거죠.
네. 네네.